엘리자베스 2세 영국 여왕 장례식 참석을 위해 영국에 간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당일 지각하면서 조문 일정을 취소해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리즈 트러스 영국 신임 총리가 희망한 양자회담 개최마저도 이 지각 때문에 일정이 늦어지면서 불발이 됐다고 합니다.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등의 이유로 원래 11시간 정도 걸렸던 영국까지의 비행시간이 두세 시간가량 늘어난 상황입니다. 뉴스버스 확인 결과 애초에 대통령실도 7시 출발을 계획했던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지난주 윤 대통령의 영국, 미국, 캐나다 등 해외 순방 일정이 출입 기자들과 비공개 논의될 때까지만 해도 오전 7시 출발이 예정돼 있었는데 출발 이틀 전인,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 9시로 변경된 일정이 공지가 됐습니다. 이미 출발부터 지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18일 오전 9시에 출발한 윤 대통령은 현지 시각 오후 3시 39분에 런던 스탠스테드 공항에 도착합니다. 교통사정 등을 이유로 참배 일정을 취소하고 찰스 3세 국왕 리셉션에만 참석을 하는데 애초 출발 일정대로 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먼저 7시 출발을 했다면 시간은 1시 39분 도착이 됐을 겁니다. 1시 39분 도착이 됐다면 이른 오후에 도착을 해서 교통 통제나 어떤 교통과는 별개로 아마 리즈 트러스 신임 총리가 희망한 양자회담도 가능했을 거고요. 그리고 여왕관 앞에서 참배를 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18일 오전 9시에 출발을 해서 현지 시각 3시 39분에 런던 스탠스테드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이후에 이제 교통 사정 등을 이유로 결국은 이 여왕 조문을 당일 하지 못했고, 그리고 신임 영국 총리와도 어떤 회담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김은혜 대통령실 홍보수석은 조문 불발에 대해서 이른 오후에 도착한 정상은 조문을 할 수 있었다고 설명을 했는데 애초 예정대로 갔었다면 정말로 조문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 됐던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부부는 이른 오후에 도착을 했다면 여왕 참배는 물론 영국 신임 총리와 양자회담도 할 수 있었다는 말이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지금 불발이 되면서 사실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탁현민 전 청와대 의전 비서관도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와 인터뷰에서 조문을 중심으로 둔 외교 일정이었기 때문에 한두 시간이라도 일찍 갔어야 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런 큰 행사, 그러니까 이제 해외 순방은 첫 번째였는데 왜 이런 기본 상황들이 점검이 되지 않았는지, 그리고 왜 애초 출발 시간보다 2시간이 늦어진 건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보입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선 앞으로 규명돼야 할 부분이라고 보입니다. 향후 대통령실에서 어떤 설명을 할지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뉴스버스 김태현입니다.